안녕하세요. 약의 진심인 편 유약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수용성 비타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필요한 양보다 많이 먹을 시 소변을 통해 배출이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신장은 소변을 통해 우리 몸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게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나트륨, 칼슘, 인과 같은 미네랄이 혈액 속에 적정한 양이 존재할 수 있게 균형을 유지시키고 호르몬을 분비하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영양제가 오히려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이 신장에 부담을 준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히 신장은 간과 마찬가지로 문제가 생겼을 시 바로 알아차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신장이 망가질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곤하다입니다. 신장은 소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혈액에 있는 독소와 노폐물이 배출이 되지 못하고 몸에 쌓이면서 평소보다 더 피곤하고 나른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붓는다입니다. 신장은 노폐물뿐 아니라 불필요한 수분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수분이 많을 때는 배출을, 탈수 상황에서는 반대로 수분 배출을 줄이면서 소변의 농도를 조절하고 이를 통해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체액 불균형으로 얼굴, 팔, 다리가 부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장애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듯 노폐물이 소변을 통해 배출이 되지 못하고 쌓이게 되면 잠에 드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많은 만성신장 질환 환자들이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수면장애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소변에 거품이 생긴다거나 피가 섞여 있다입니다. 보통 거품이 생기는 소변을 보고 단백뇨, 피가 섞여 있는 소변을 보고 혈뇨라고 하는데요. 단백뇨의 경우 신장에서 걸러져야 하는 단백질, 혈뇨의 경우 적혈구가 신장에서 걸러지지 못해 그대로 소변을 통해 나옴으로써 생기는 증상입니다. 다섯 번째, 피부가 건조하고 가렵다는 것입니다. 신장질환자의 절반 이상이 호소하는 증상으로 이 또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생기는 증상입니다. 독소가 피부를 자극함으로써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신장이 망가지면 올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영양제를 먹어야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고 건강을 챙길 수 있을까요? 저번 여러 가지의 영양제를 먹을 때 고려해야 할 것 영상에도 이야기를 했듯 영양제 복용을 한 번에 시작하지 않기를 권해드립니다. 한 종류만 먼저 복용해 보시고 그 후에도 불편함이 없으시다면 새로운 영양제를 하나 더 추가해보고 경과를 지켜보는 것이 안전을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약의 진심인 편 유약사였습니다.